배당금으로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게 가능할까요? 저희 부부는 바로 이 목표를 향해 한 걸음씩 걸어나가고 있습니다. 혹시 저희와 비슷한 목표를 가진 분 계신가요? 흔들림 없이 목표를 향해 나아가기 위해, 그리고 같은 고민을 나누고 소통하기 위해 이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그럼 첫 영상 시작합니다. 첫 영상에서는 뭐니뭐니 해도 자기소개죠. 저희는 한국에서 거주하고 일하고 있는 삼십 대 부부입니다. 평범한 부부와 다른 점은 딩크족이라는 점입니다. 연애 시절부터 서로의 가치관에 따라 아이가 없는 삶을 선택했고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습니다. 아이가 있었다면 솔직히 배당으로 은퇴하기라는 목표는 생각조차 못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첫 영상에서 이렇게 솔직하게 밝힙니다. 저희는 왜 경제적 자유를 꿈꾸게 되었을까요? 이유는 너무 단순합니다. 일요일 저녁만 되면 다음날 출근 때문에 두통을 호소하는 와이프를 볼 때마다 이렇게 평생을 일하면서 살고 싶지 않다는 생각을 참 많이 했어요. 출퇴근 시간까지 포함하면 하루의 반 이상을 내가 아닌 회사를 위해 시간을 쓰는 삶이 과연 맞을까? 라는 생각이 떠나지 않았습니다. 한정된 시간을 나를 위해 쓸 수 있다면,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온전히 하루를 보낼 수 있다면, 그 고민 끝에는 결국 돈이라는 명확한 도구가 필요했고, 그럼 돈을 벌기 위해 일하는 게 아니라 돈이 나를 위해 일하게 만들 수는 없을까? 라는 고민 끝에 배당 투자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아마 저희와 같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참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결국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는 경제적 목표를 달성해야 하는데요. 저희의 경제적 수준은 어느 정도일까요? 영상을 만들면서 우리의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궁금해서 이천이십사 년 가계 금융복지 조사를 찾아봤어요. 삼십 세에서 삼십구 세 가구의 평균 연소득은 칠천백구십구만 원, 그리고 순자산은 이억 오천사백이만 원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조사 결과는 현실을 반영하지 못한 꽤 많이 낮은 숫자라고 생각합니다. 대기업 평균 연봉이 오천만 원 이상인 요즘이잖아요. 그래도 이 기준에 대입해보면 저희 부부는 평균 이상이긴 합니다. 저희는 둘이서 버니깐요. 저희 자산의 큰 두 축은 다들 예상하셨듯 집과 주식입니다. 첫 영상이니만큼 간단하게만 이야기하고 앞으로 주제별로 깊이 있는 이야기들을 담아볼게요. 집은 풀풀풀풀풀 대출로 샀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 월급은 매달 대출 상환으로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부담이 없냐고요? 당연히 부담스럽죠. 하지만 저희는 이 결정을 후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전세 살 때 거주 불안이 너무 컸거든요. 특히 와이프가 오르는 집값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했어요. 집 사는 문제로 이야기를 하다 보면 늘 마지막엔 둘 다 기분이 상한 상태로 대화가 종료되곤 했답니다. 경험해본 분들은 아시죠? 저희 둘 모두 부동산 하락론자였는데 막상 집을 가져보니 집이 주는 안정감에 대해서는 완벽하게 이해가 되더라고요. 집을 샀으니 집값이 오르면 좋겠지만 안타깝게도 현재까지 시세는 저희가 구입했던 시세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대출 이자를 감안해보면 투자 대비 마이너스 상황이긴 합니다. 하지만 이제 집으로 싸우지 않아도 돼서 후회는 없습니다. 저희의 주식 투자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매월 각자 삼십만 원씩 연금저축계좌로 이체해서 이티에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더 많이 하면 좋겠지만 나름 타이트하게 돈을 관리하고 있는 터라 우선은 삼십만 원씩만 넣고 있고요. 연말정산 시 세액공제를 위해 돈이 생기면 그때 추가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일종의 노후 대비용 투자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국민연금을 믿고 있는 삼십 대는 없겠죠? 미국 주식은 이천이십 년부터 시작했어요. 환율이 천이백 원대일 때부터 시작했었네요. 지금은 꿈의 환율이군요. 그래서 요즘처럼 천사백 원대 환율에서는 솔직히 환전해서 추가 매수할 용기가 안 납니다. 지금은 배당금과 기존 주식 매매 수익으로만 조금씩 매수하고 있어요. 한국 주식도 이천이십 년부터 시작했습니다. 투자를 위해서 정말 여러 방식들을 거쳤습니다. 주식책들도 읽어보고 강의도 들어보고 추천 종목도 사보고 bottom-up도 해보고 top-down도 해보고 정말 이런저런 노력을 많이 했는데요. 솔직히 지금은 물타기 중입니다. 코스피 삼천 외칠 때 못 헤어나온 종목들을 계속 가지고 있어요. 손절을 못하는 병에 걸려서 지금은 보유 중인 종목은 대부분 파란불입니다. 물론 수익으로 익절한 주식들도 있어요. 완전 바보는 아닙니다. 파란불이라 볼 때마다 마음이 아픈데 그나마 배당이 나오는 주식이 일부 있어서 위안은 되고 있어요. 가상화폐도 정말 소액 가지고 있긴 한데요. 우선은 여기에 추가적으로 투자할 생각은 현재는 없는 상황이라 따로 언급은 하지 않겠습니다. 큰 급락이나 이슈가 있으면 당연히 바뀔 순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주 간단히 저희 소개와 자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고요. 그렇다면 저희는 정확히 얼마를 모아야 경제적 자유를 이룰 수 있을까요? 저희가 원하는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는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둘이서 살 수 있는 집, 그리고 생활비를 충당할 수 있는 배당금. 집부터 이야기해볼까요? 지금 살고 있는 곳은 나름 역세권인데요. 조건이 전부 마련돼서 경제적 자유가 가능해지는 순간 현재 집은 매도하고 이억 미만의 집으로 이사갈 예정입니다. 생활비는 소비 패턴에 따라 그 범위가 정말 다양할 텐데요. 이건 각자 생활 패턴에 따라서 누구는 백만 원으로도 풍족하다고 할 수도 있고 누구는 오백만 원도 부족하다고 할 수도 있을 텐데요. 아주 다행히도 저희는 소비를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닙니다. 와이프는 명품 가방 하나 없고 저는 작은 국산차 탑니다. 이 한 문장이면 어느 정도 이해가 되시죠? 대신 저희는 여행이나 요가, 자기 개발에 돈을 아끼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래서 가계부를 보면서 정리해보니 현재 물가 기준 배당금으로 매달 삼백오십만 원, 즉 연 사천이백만 원을 받게 되면 지금의 생활이 가능해질 것 같아요. 돈 안 드는 취미생활하고 국내 여행 좀 다니고 일 년에 해외여행 한 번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역산해보죠. 연 사천이백만 원을 배당으로 받으려면 우선 계산하기 쉽게 배당률 오 퍼센트로 잡아볼게요. 그럼 팔 점 사억이라는 숫자가 나오게 됩니다. 집에 이억, 주식에 팔 점 사억, 약 십억이 있으면 저희는 경제적 자유를 이룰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십억, 그거 금방 모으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또 다른 분들은 십억, 그걸 어떻게 모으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 과정을 허심탄회하게 공유하려고 합니다. 최대한 솔직하게 그 과정들을 기록해가려고 하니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